안녕하세요. 주마식법입니다. 또 한 주 시작되는 월요일인데 매매들 잘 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시장 전체가 지금 예상외로 오늘 뭐 코스피나 또 코스닥 예상외로 좀 많이 빠졌는데 내일은 한번 반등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기대를 한번 해보는데 아무튼 뭐 시장이 안 좋든 뭐 상승장이든 간에 오전에 일단 이슈 있고 수급이 몰리는 종목에 집중하셔서 매매를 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뭐 라방을 하면서 두어 종목 해서 또 수익이 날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지금 현재 시장 상황은 지금 이제 금리 인상이다 뭐다 해서 지금 글로벌적으로 안 좋은데 우리 시장만 유난히 지금 약세를 면치 못하고 있습니다. 잠깐 아시아 증시를 좀 보더라도 우리 시장만 지금 빠지고 있어요. 보시면은 아시아 증시 보면은 일본 지수도 오늘 상승했고 중국 상해 지수도 상승을 했고 심천 지수도 상승했는데 우리 시장만 지금 계속 좀 하락을 좀 면치 못하는데 여러 이유가 있겠지만 뭐 공매도도 있고 또 자금이 지금 이제 LG 엔솔 그쪽으로 지금 자금이 지금 쏠려 있는 상태고, 또 이제 상장하는 날 또 기관들이며 연기금이며 뭐 또 어느 정도 포트에 또 담아놔야 되니까 뭐 지금 현재 뭐 그렇게 뭐 한쪽으로 쏠려 있는 뭐 그 쏠림 현상도 지금 나타나고 있고 해서 지금 우리 시장은 상당히 지금 어려운 국면에 있는데, 일단 현금은 뭐 보유하신다면 최대한 현금을 확보하시고 일단 또 반등자리 오면은 얼른 또 수익 낼 수 있는 자리에서 일단 또 매수 해 보시고 또 수익 나시면은 뭐 좋은 뭐 또 일이 되겠고, 또 현금 확보를 못 하시는 분은 일단 한 주 두 주씩 샀다 팔았다 하면서 꼭 연습 매매 이런 기회에 해 보시고 가능한 한 어떤 하락장에 들어서는 현금을 일단 최대한 확보하는 게 좋습니다. 우리 시장 뭐 여기 보시면은 상승 종목보다 하락 종목이 훨씬 많죠. 뭐 딱 봐도 우리 시장은 안 좋구나, 뭐 이렇게 그냥 요것만 봐도 알 수 있겠죠. 그리고 프로그램 비차익 순매도도 3천억 넘게 나왔고, 지금 보시면은 수급 지금 동향을 보시면은 지금 금융투자 기관들이 지금 매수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거기에 외국인이 좀 받쳐주면은 뭐 시장이 좀 조금 버틸 수 있는데, 지금 외국인들이 지금 선물이고 지금 현물이고 간에 계속 지금 매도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지금 뭐 금융투자야 뭐 내일 또 오르면은 바로 팔기 때문에 뭐 믿을 수 없는 그런 단체나 <laughs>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뭐 단타 하시는 분이나 뭐 단기 매매하는 사람들은 금융투자 수급을 잘 보시면 됩니다. 같이 따라서 뭐 해보든가 이렇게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뭐 시간 시간마다 한번 살펴보시고 꼭 환율 이런 것도 꼭 체크해 보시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수 한번 보겠습니다. 어디 갔어? <clears throat> 좀 종합지수 보시면은 전에 말씀드렸듯이 이제 요 자리 똥꼬 찌른 자리하고 또 왼쪽 엉덩이 만들고 오른쪽 엉덩이 만든 데서 요 지점을 깨지 말아야 되는데 금요일 날 여기 꼬리로 찔렀기 때문에 일단 하락 추세, 제가 여기 꼬리목으로 내려갈 가능성이 있다 그랬죠. 원래 하락할 때는 꼬리가 달리면 꼬리 쪽으로 내려갑니다. 상승할 때는 윗꼬리 달리면은 윗꼬리 쪽으로 올라가고, 지금 하락에 있기 때문에 지금 윗꼬리 달리는데 추세 때도 일탈했습니다. 지금 추세 때도 지금 이탈했어요. 지금 하단 추세 때도 지금 이탈한 상태인데 아무튼 지금 전저점을 깼기 때문에 신저가를 만들면서, 최근에 신저가를 만들면서 좀 내려가고 있습니다. 내일 반등을 만약에 주면은 2782포인트 요 자리를 좀 지켜줬으면 좋겠습니다. 요 자리를 좀 지켜주면서 횡보를 하더라도 요 자리 지켜주고 꼭 5일선에 타야 됩니다. 여기서 연속 양봉이 나왔지만은 거래량이 밋밋하고 그 다음에 5일선 위로 못 올라갔어요. 연속 적산병 나오면은 딱 좋았을 뻔 했는데 여기서 결국은 5일선 맞고 지금 밑으로 5일선 따라서 볼린저 밴드 따라서 지금 내려가고 있습니다. 여기 지금 하나 설정해 놨는데 우리가 이제 저점을 좀 보려면은 이제 RSI 이런 거를 좀 보시면서 여기 30 밑으로 좀 내려가고 있습니다. 요 자리에서 다시 올라탈 때 5일선 위로 올라가는지 잘 지켜보면서 대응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요 자리 지금 검은 별이 떴는데 요 자리에서 저점 잡히고 이렇게 올라가야 지수가 좀 우상향할 수 있는데 밑으로 더 빠질 수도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예상을 해 놓고 이렇게 찍어 놓은 자리이기 때문에 저 예상을 빗나갈 수도 있습니다. 아무튼 전저점을 깼기 때문에 요 지점이 이제 오른쪽 엉덩이가 되고 다시 오른쪽 엉덩이를 만들려면은 요 자리 좀 잘 지켜주고 봉우리 작업을 꼭 해야 된다 그랬죠. 봉우리 작업. 봉우리 작업을 이렇게 만들고 봉우리 작업 만든 다음에 옆으로 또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두 번째 봉우리 만들던가 아니면 첫 번째 봉우리를 돌파하는 모습을 보이든가. 아무튼 여기 지금 내려오는 하락 추세 때 있는데 올라가더라도 이런 데가 정확이기 때문에 쉽게 올라가기는 어렵고 박스를 만들 가능성이 있습니다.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그리고 이제 코스닥도 지금 저점을 지금 깨고 내려가고 있기 때문에 저점을 깼죠. 지금 저점을 지금 깨고 내려가고, 원래 이 자리에서 왼쪽 지금 요런 지금 오른쪽 엉덩이를 만들다가 실패를 하고 밀려버렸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5일선 타지 못하고 첫 번째 <clears throat> 하락을 멈추는 첫 번째 양봉이 나더라도 꼭 두 번째 양봉 나오면서 5일선에 올라가야 돼요. 이렇게 첫 번째 하락을 멈추는 양봉이 나오고 5일선에 올려놓으라도 신뢰성이 좀 떨어집니다. 꼭 연속 양봉이 나와줘야 신뢰성이 좀 붙는데 5일선에 올라가긴 했지만은 두 번째 양봉이 나타나지 못하고 추세대 따라서 지금 내려가고 있습니다. 5일선 볼린저 밴드 따라서 지금 내려가고 있기 때문에 지금 스토캐스틱상은 지금 과매도 구간에 들어와 있고 지금 RSI는 지금 아직 과매도 쪽에 지금 들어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자리 30 밑으로 지금 내려가는지 지켜보시고 30 밑으로 내려갔다가 올라오는 게 저점을 아예 찍고 올라오는 모습을 보이면은 뭐 조금 더 이제 우로 상승할 수 있는 모입은 물론 바로바로는 못 올라가죠. 이렇게 걸림돌이 역배열이고 하기 때문에 바로바로는 못 올라갑니다. 그러니까 그런 거 참고하시고 일단 약세장에 하락장에 지금 접어들었기 때문에 더 빠질 수 있을지 뭐 그거는 뭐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어차피 매매하는 거는 아침에 수급 몰리고 강하게 몰리는 종목 몇 종목에 집중하셔서 수익을 내시면 될 것 같습니다. SK하이닉스 같은 경우에는 종목을 보시자면은 지금 모레가 이제 상승 변곡일인데 221선까지 지금 내려왔습니다. 이 자리에서는 일단 반등 한번 줄 자리에 왔습니다. 지금 정배열 구간에서 장기 이평선 근처에 내려오면은 이런 자리에서 반등을 한번 줍니다. 반등을 여기서 좀 강하게 좀 줬다가 그리고 다시 200선 밑으로 내려오면은 좀 시간이 걸려서 200선 밑에서 4개월 내지 5개월 이상은 있어줘야 다시 거기서 이제 흐름을 추세를 바꾸는 모습이 나올 때 본격적으로 다시 상승 흐름을 이어질 때 그때 다시 매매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삼성전자도 마찬가지예요. 삼성전자도 지금 200선은 이거는 이탈을 했지만은 요 자리에서 살짝 이탈하고도 뭐 반등을 주기 때문에 반등 올라가더라도 21선 있는 근처가 다 저항 자리고 그러기 때문에 일단 많이는 못 올라가더라도 무조건 5일선 위에 올려놓고 지지부진 하더라도 이 5일선 올려놓은 상태에서 좀 탐색을 하다가 21선을 딱 올려놓은 게 가장 좋은 뭐 흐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 아직 뭐 흐름 자체는 지금 완전하게 지금 완전히 밑으로 빠지지는 않았기 때문에 이 자리에서 반등을 주는지 내일 한번 지켜보시고 이제 밑으로 더 빠지고 나면은 한번 빠졌다가 다시 뭐 요 자리에 한번 돌파하는 모습 나오고 그 다음에 빠지든가 뭐 해야 될 것 같습니다. 하여튼 어려운 국면에 지금 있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뭐 FOMC 회의도 지금 개최하는 것도 아닌데 지금 바닥에 지금 빠지고 있습니다. 지금 ABC로 지금 빠지니까 어느 정도 ABC 정도 빠지면은 하락이 멈추는 순간이 오니까 조금 더 버티시고 들고 계신 분들은 잘 또 대응해 보시길 바랍니다. 단타하시는 분은 무조건 아침에 장이 열리면은 수급 몰리는 종목 뭐 5분, 10분 또 길게는 20분 정도 지켜본 다음에 양봉 유지 잘 하는 종목에 거래량 터지고 거래대금도 풍부하고 뭐 이런 종목에 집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 오전에는 미래생명자원 했죠. 미래생명자원. 요거를 하기 전에 팜스토리를 먼저 했습니다. 팜스토리가 먼저 눈에 띄어갖고 팜스토리를 했는데 대장주가 미래생명자원이라서 중간에 대장주로 바꿨죠. 그래도 수익이 나고 바꿨기 때문에 바꾸고 나서 미래생명자원도 또 수익 나고 빨리 교체를 했죠. 대장주가 아니기 때문에 일단 수익이 나면은 일단 조금 먹고 나오고 대장주로 갈아탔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지금 이 황금천 자리 200선 근처 자리에서 거래량 터지면서 좀 올라왔기 때문에 강하게 올라온 겁니다. 그러면은 장중에서도 2350원 이거 유지하면은 버텨도 되지만은 수익 나고도 이탈을 했기 때문에 나머지 물량도 털고 나와야 됩니다. 물론 저는 일단 수익 나오고 나서 바로 미래생명 자원으로 갈아탔습니다. 빠르게 갈아타고 미래생명 자원도 뭐 중간에 뭐 상한가 가기 전에 엄청 흔들어 댔죠. 중간에 이제 5분봉 보시면은 이렇게 좀 눌러주고 이런 자리에서 들어갔습니다. 이런 자리에 들어갔다가 다시 여기서 수익 내고 일단 오전에는 일단 마무리를 짓고 수익 내고 마무리를 짓고 상한가에서 마무리 짓고 일단 빠졌는지 안 빠졌는지 모르는데 오후에 또 일 보고 또 잠 한숨 자고 일어나니까 이렇게 꼬리 길게 또 하락을 하면서 이런 자리 내려오면은 일단 요 파란 굵은 선 위에 있기 때문에 이런 꼬리에서 한번 잡을 만했는데 잡지는 못하고 여기 초록색 선 61선 있는 대로 위로 올라가서 여기를 요 앞에 있는 양봉의 캔들 위로 돌파하길래 여기서 들어갔습니다. 여기서 다시 상따를 해서 또 수익이 났습니다. 여기서 들어갔는지, 요거는 여기 밑에서 들어갔구나. 여기 밑에서 들어간 것 같습니다. 바로 오전 공배 하려고 이렇게 보다가 일단 다시 상승으로 인해서 한번 여기 저점 잡고 일단 매매 들어가서 또 수익이 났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케이옥션 아침에 일단 상따를 했습니다. 여기 점점선 위에 있어서 이 자리에서 짧게 일단 상따를 해서 요것도 좀 상한가 가고 나머지 물량 좀 털고 나머지 좀 들고 있습니다. 요거 좀 분봉상에서 좀 요렇게 아침에 이렇게 상한가 갔다가 다시 쭉 뺐다가 다시 여기 점점선 위로 올라오는 모습 확인하고 조금씩 분할로 들어가다가 여기 점전선을 지켜주는 뭐 그런 상황이 돼서 일단 들어가서 일단 또 상한가 좀 들어가 있는 상태입니다. 뭐 신규주는 뭐 매매하기는 일단 수익 내기가 가장 쉽습니다. 특히 첫날에 뭐 시가를 유지 못하면은 매매할 필요 없는데 시가 위에서 놀면은 뭐 상따를 하든가 아니면 꼬리 달고 길게 내려오고 시가 잘 유지하면은 뭐 다시 또 진입해도 되고, 하여튼 뭐 매매하는 요령은 뭐 다 알려드렸으니까 뭐 잘 대응해 보시고, 그다음에 이제 들고 있는 뭐 종류는 이제 오토엔은 이제 이틀 동안 종목을 가렸는데 이제 물량을 거의 털어서 이제 뭐 말씀드려도 되지만은 상한가 두 번 먹고 크게 먹었죠. 먹고 오늘 여기 꼬리 달리는 지점에서 물량을 거의 털고 나머지 물량 좀 들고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일단 뭐 단기 고점을 이제 확인이 갭 뜨고 이렇게 꼬리 달면서 음봉으로 이렇게 내려오면은 단기 고점을 알리는 뭐 그런 신호라고 볼 수 있는데 요거 하나만 보고는 알 수 없기 때문에 그 다음 캔들, 두 번째 캔들에서 음봉이 나오면 나오는 거고, 다시 여기서 양봉을 세면서 위로 올라가면은 그냥 버티기 하고 또 신규로 또 들어갈 만도 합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디와이파워도 일단 전날에 여기 금요일 날에 수익이 났는데 매매를 못해서 일단 손실이 났다가 오늘 다시 지금 올려주는 모습 보이고 양봉으로 세워놨습니다. 지금 202선 근처에서는 매매를 하더라도 조금 손실을 나더라도 다시 본전은 준다 그랬죠. 본전을 주기 때문에 크게 우려될 자리도 아니고 5일선도 지켜주고 파란 점선도 있고 21선도 밑에서 받치고 있고 여러모로 지금 밑에서 지지되는 자리가 있기 때문에 쉽게 밑으로 쭉 빠질 수가 없습니다. 앞에 거래량이 터지면서 강하게 수급이 들어왔기 때문에 쉽게 그냥 바로 빠질 수 없기 때문에 일단 내일 오늘 양봉이 나왔기 때문에 내일 연속 양봉 나오면서 여기 단기 추세 때, 장기 추세 때 다 돌파해주는 이런 모습 나오면은 일단 뭐 이런 자리까지 아니면 이런 자리까지 한번 돌격하러 올라갈 수 있을 거로 보입니다. 일단 그런 상황이고요. 그다음에 퍼스텍은 금요일날 종배 여기 추세 때 위에서 종배에 들어가서 일단 수익 났다가 오늘도 수익이 났죠. 일단 농구 골대 완성이 됐고, 농구 골대 완성이 되고 항상 이런 식으로 찔렀다가 이렇게 꼬리 달면서 이렇게 살짝 고점만 높여놓고 이렇게 내려옵니다. 그러면 이렇게 밑으로 빠질 수도 있고 좀 빠졌다 이렇게 올라갈 수도 있고, 아니면 요 자리를 추세대 따라서 밑으로 이렇게 조금 쉬었다가 이렇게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일단 고점을 높여놨기 때문에 골대 만들로는 옵니다. 그러면 하루 이틀 지켜보다가 만약에 저 골대를 못 만들면은 다시 좀 늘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그때는 추세 여기 잘 지키는지 상황을 보고 매매 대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목이 계속 껄껄해 갖고 계속 기침이 나오려고 하니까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일동제약은 종배에 들어갔습니다. 여기 지금 하락 추세 때 하단 부분에 바짝 붙여놨는데 여기 맞고 이렇게 떨어져야 되는데 이렇게 꼬리 달면서 계속 여기서 공방을 벌이면서 결국은 이렇게 바짝 붙여서 마감을 했는데 이게 시간에서 좀 빠졌습니다. 시간에서 좀 빠졌는데 그래도 좀 나쁜 뭐 그런 자리는 아닙니다. 21선 후에 지금 있고 내일 여기 추세대를 돌파 못하고 종가상으로 이렇게 밑으로 빠지면은 일단 하루 정도 더 지켜보든가 일단 거래량이 줄이겠죠. 그러면은 이렇게 만약에 밑으로 음봉으로 나오면서 몸통에 달라붙는 뭐 캔들이 나오면은 이렇게 거래량이 빠지고 그 다음날 토끼기 만들면서 이렇게 올라갈 가능성도 있고, 내일 이렇게 밑으로 뺐다가 이렇게 올릴 수도 있습니다. 일단 시간에서 빠졌기 때문에 내일 밑으로 좀 뺐다가 만약에 여기 앞에 있는 캔들의 종가를 회복하면서 올라간다 그러면 바로 쫓아더라도 됩니다. 밑에서 시작해서 이렇게 올리는 거기 때문에 또 강하게 또 올라갈 수 있지만은 요 자리 안에 구간에 들어오면은 일단 매수 진입 자리입니다. 밑으로 내려가면은 손절, 위로 올라가면 수익 나는 거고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락 추세 하단 상단 잘 보시고 오늘 상승 변곡일에서 상승 변곡일이 아니고 일목균형상 26일 지금 기본 수치상에 지금 그 자리에서 지금 떴는데 지금 하락을 26일까지 내려왔다가 좀 올라가기 때문에 또 26일까지 뭐 올라갈 수 있는 뭐 그런 상황이 되면은 뭐 왔다 갔다 하면서 요 자리에서 뭐 3, 4일 오르다가 또 4일 정도 빠지고 그런 9일 기본 수치를 만들고 준비 구성하면서 또 올라갈 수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노란 화살표 뜨면 뭐라 했어요? 요 자리에서 요 매물대 있는 구간을 이렇게 돌파해 주면은 상관이 없는데, 만약에 요 위로, 요 캔들 위로 못 올라가면은 요렇게 3, 4일 있다가 상승한다 그랬죠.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4일 있다가 이렇게 보통 4일 있다가 양봉 생기면서 올라가면은 일단 매매 쫓아가도 됩니다. 일단 요거는 매매를 안 하고 있다가 21선 올라타는 거 보고 종배를 했습니다. 그래서 바짝 붙여놔서 일단 종배를 했는데 일단 시간에서 빠졌으니까 내일 한번 지켜보고 요 몸통 뭐 4분의 1 정도에서 밑으로 빠졌다가 요 종가 위로 올라서는 모습 보면은 누구든지 들어가서 수익 날 수 있는 자리가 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어제 공부하면서 쓰리텍 세 종목, 택자 붙은 종목들 잘 관심 있게 보시고 매매하시면 다 수익 났습니다. 뭐 이니텍 수익 났죠. 오늘 뭐 바로 들어갔으면 프로텍 수익 다 났죠. 그 다음에 퍼스텍 수익 다 났습니다. 오전에 바로 수익들 났어요. 이런 거는 이제 퍼스텍은 <clears throat> 저는 오늘 이제 여기 꼴대 만들고 밑으로 빠졌기 때문에 일단 전량 털었는데 아직 살아 있습니다. 요게 이제 내일 이제 캔들이 이렇게 음봉이 생기면 내일 캔들에서 음봉으로 이렇게 추세 때 하단을 이탈하면은 좀 밀릴 수 있겠죠. 다시 이런 자리 돌파할 때 들어가시면 되고, 아니면은 음봉이 나오더라도 요 추세 때 자리 지켜주면서 또 이렇게 또 거래량 줄이면서 쉬어주면은 요 자리 잘 지켜주면은 버티게 해도 됩니다. 안 그러면은 다시 4,870원 요 전고점 자리를 돌파 안착을 해주는 요 자리 돌파할 때 다시 들어가도 또 매매 가능합니다. 지금 추세가 지금 거의 살아있기 때문에 쉽게 밀리는 뭐 그런 형국은 아닐 것 같은데, 지금 시장이 워낙 안 좋다 보니까 언제 어느 때 뭐 상황이 바뀔 수 있으니까 잘 지켜보시고 매매 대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뭐 한솔 PNS 오늘 쉬었다는 이렇게 꼬리가 길게 내렸기 때문에 이렇게 음봉 나면서 며칠 한 이틀 쉬어줬다가 이렇게 토끼기 나오면서 논꼴대 하면서 여기 꼬리 앞에 매집한 요 자리 먹으러 올라갈 수 있으니까 잘 지켜보세요. 202선을 돌파할 때 매매하셔도 되고, 파란 점선 있는 분은 파란 점선 돌파할 때 매매하셔도 되고, 이 전고점 자리 2045원 요 자리 돌파할 때도 매수해도, 어느 자리든 매수 구간에 들어오면은 매수 진입하셔도 되고, 아니면 전저점 자리 1955원 요 자리 뭐 돌파해서 돌파할 때도 진입해도 되고, 어느 자리든 만약에 저런 자리 돌파하면은 일단 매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 꼬리 먹으러 올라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일단 202선을 이렇게 한번 찌르면은 일단 조정을 줬다가 202선을 제일 안전한 자리예요. 재 돌파할 때는 무조건 쫓아 들어가면 수익 납니다. 그러게 이제 내일이 그렇게 될 수 있는지, 내일이 이제 변곡일인데, 요런 별 뜨면은 상승 뭐 10개 종목 중에 한 8개는 요런 자리에서 올라가고 한 2개 종목이 실패하는 가능성이 있으니까 잘 지켜보세요. 한솔 PNS. 뭐 이것저것 좀 말씀을 많이 드렸는데 시장이 뭐 녹록지 않으니까 미 시장이 지금 선물이 좀 오르고 있나 잠깐 볼게요. 하락하고 있네요. 뭐 요게 이제 마감할 때까지 뭐 유지하는지는 모르겠지만은 일단 뭐 새벽에 뭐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전에 반등을 한번 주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아무튼 그거 아니더라도 아침에 수급이 강하게 몰리고 돈 들어오는 그런 종목을 일단 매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오늘 매매는 뭐 그렇게 저도 이제 매매를 그렇게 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케이옥션 들어갔죠. 뭐 2% 넘게 좀 나왔는데 요거는 좀 물타기를 해서 그렇습니다. 원래 한 4% 좀 넘게 수익이 났다가 물타기를 좀 했습니다. 그리고 다시 물량을 뺐어요. 상한가 들어가서 그 다음에 DI 요거는 어제 손실이 한 200만 원 넘게 손실이 났다가 오늘 상승 주면서 뭐 걱정할 거 없다 그랬죠. 200선 근처이기 때문에 손실이 좀 나더라도 건전을 준다고 말씀드렸기 때문에 별 문제는 없습니다. 그리고 미래생명 자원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팜스토리가 일단 먼저 뛰어서 일단 매매를 했는데 나중에 보니까 미래생명 자원이 이렇게 강하게 치고 올라가고 이미 이만큼 올라오는 상태였습니다. 여기 전 신고가 지역 4,400원을 돌파한 자리에 있었기 때문에 일단 그래도 여기 4,400원 손절을 잡고 일단 종목을 팜스토리도 수익 나고 일단 갈아타고 요것도 수익 나면서 물론 분봉상에서 보시면은 엄청 흔들어 댔다 그랬죠. 이런 거 뭐 수익이 이미 난 상태고 뭐 이러기 때문에 일단 잘 대응 잘 조절해서 일단 상한가를 일단 수익이 난 상태입니다. 또 뭐 이런 것도 반 다 무조건 상한가 붙어도 일단 반 정도 다 수익 조절하면서 일단 수익 털어내라 그랬죠. 그리고 이제 오토에는 이틀 동안 상한가 먹고 오늘 음봉 나와서 꼬리에서 일단 물량을 어제 금요일 날 23,000주 털고 그 전날에는 3만 주 털고 당일날에, 그리고 오늘 마저 거의 다 털어버렸습니다. 오늘 금요일 날 다 털고 지금 3,000주 정도 갖고 있습니다. 요거는 뭐 수익이 많이 빠졌긴 했는데 이게 한 91%까지 올라갔었어요. 91%까지 이 수익률이 91%까지 올라갔다가 일단 그 근처에서 다 털고 나머지 물량 들고 있는데 쫙 빠졌죠. 쭉 빠졌는데 아무튼 뭐 들고 있습니다. 시간에서 근데 다시 뭐 상한가를 갔더라고요. 시간에서 다시 상한가 갔죠. 아무튼 지금 요게 지금 <clears throat> 상당히 지금 강하게 지금 움직이기 때문에 조금 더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내일 음봉 나오면은 뭐 그냥 나오는 거고, 또 저 시간에서 상한가를 갔기 때문에 갭 뜨겠죠. 갭 뜨고 음봉 나오면은 다 털 생각입니다. 뭐 수익이 충분히 났기 때문에 보시면 되고, 일단 내일은 이제 공개 라방 있으니까 오늘 종목은 얘기 안 하겠습니다. 뭐 해볼 만한 종목은 내일 라방 오셔서 또 매매 또 지켜보시고 또 수익 날 수 있는 종목 선택을 해서 수익들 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또 수익들 나신 분은 나신 대로 축하드리고 매매들 하시느라고 고생 많으셨습니다. 제 영상 기다리신 분들 항상 감사드리고 후원해주신 분들 항상 감사드립니다. 그러면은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